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회사를 다니는 아주 평범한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예쁜 와이프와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결혼을 일찍 한 편이라 아이들도 제 또래 친구 아이들보다 크고요. 아무튼 결혼 생활은 아무런 이상 없이 와이프와 아이들까지 아주 즐겁고 또 피곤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와이프와 같이 재밌게 지내면 그만큼 에너지가 필요하니 피곤한 건 당연한 거겠죠. 저는 이렇게 즐겁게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는 저처럼 아주 평범하고 작은 회사인데요. 같이 일하는 남자 두 분 또 여자 두 분에서 사장님과 저를 포함해 총 여섯 명이 있습니다. 여자 한 분은 저보다 나이가 많고 결혼은 했는데 아직 아이가 없고 또 한 분은 저보다 어리고 결혼도 했지만 아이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일이 없을 때는 서로 농담도 하고 가정사도 얘기하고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보다 어린 직원이 가끔 보면 참 안쓰럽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남편분은 사업을 하는지 같이 놀러간다, 휴가 때는 뭘 해야지 뭐 그런 얘기는 일절 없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저는 휴가 때 주로 뭐 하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것저것 친구들이랑 놀러도 가고 해요. 그렇게 말을 돌리곤 했는데 지금은 그냥 집에 있거나 쉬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안됐다, 남편분이 사업을 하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나이가 저보다 많은 여직원분은 남편분이 저희와 같이 평범한 회사를 다녀서 시간도 맞고 휴가도 맞춰서 놀러가고 해서 그런지 이분은 뭐 불평도 없고 불만도 없고 그냥 저냥 사는 것 같았습니다. 남직원들은 그냥 사는 것 같습니다. 남자들 얘기는 재미가 없어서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저희는 평소처럼 일을 하다가 농담도 하고 여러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은 한 분은 휴가에 두 분은 출장 뭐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그 어린 직원이랑 같이 사무실을 지켰습니다. 제가 말도 많고 재미는 없지만 관심이 많아서 말을 많이 거는 편이라 사람들도 저에게 말을 많이 거는 편입니다. 어린 여직원이랑 둘이 있는데 저는 할 일이 있어 업무에 집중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여직원이 옆에 와서 계속 말을 거는 겁니다. 집에 가면 뭐 하는지, 집에서 뭘 하면 재미있게 지내는지 등등 말이죠. 이렇게 묻더군요. 집에서는 주로 뭐 하세요? 집에 가는 거 재미있어요? 재미있죠. 집에 가면 진짜 귀여운 애기들도 있고 이쁜 마누라가 있으니까요. 아직도 와이프가 이쁘세요? 아이들은 뭐가 그렇게 귀여워요? 아이들 엄청 이뻐하시나 봐요. 와이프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사랑스럽고요. 아이들은 정말 천사들 같아요.
힘들게 아빠 아빠 하면서 따라다니고 뭘 해달라고 하는 게 많아서 그렇지 피곤한 것 빼고는 정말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제 체력이 너무 저질이라 너무 피곤하긴 해요. 와, 정말 좋은 남편에 정말 좋은 아빠네요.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다 좋아요. 즐겁잖아요. 저는 집에 가면 맨날 밥 먹고 뭐 별거 할 게 없는데 너무 심심해요. 아, 남편분이 사업을 하신다고 했죠? 그런데 사업하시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이 심심하시겠다. 맞아요. 어쩔 수 없어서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죠. 제가 선택한 거니까요. 남편분이랑 시간 맞춰서 휴가라도 가셔요. 남편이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맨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일 년에 몇 번이라도 맞춰서 놀러 가자고 먼저 얘기해보세요. 맨날 얘기하는데 이제는 지겨운가 봐요. 다 하기 싫다, 귀찮다, 사업하니까 힘들어서 그래, 그냥 쉬고 싶다 그런 얘기만 해요. 좀 힘드시겠다. 커피 한 잔 하실래요? 고마워요. 이거 드시고 릴렉스 하세요. 알겠어요. 잘 마실게요. 저희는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들을 자주 했고 얘기를 들을 때마다 동정심과 마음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뭐랄까 그냥 오빠로서 지켜주고 싶다 뭐 그런 느낌? 얘기할 때마다 그녀는 한숨이 가득했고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화제를 돌려서 분위기를 전환을 시도했죠. 일부러 농담도 많이 했는데 그녀는 참 잘 웃어줬습니다. 술 좋아하시죠? 언제 술이라도 한 잔 하실래요? 맨날 재밌는 얘기도 해주시고 기분도 풀어주시고 너무 고마워요. 제가 언제 술이라도 한 잔 사드리고 싶어요. 아, 고맙긴 한데 둘이 술 먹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아, 제가 생각을 못했네요. 불편하시면 안 그러셔도 되고요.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당당하게 마시죠. 아, 허락을 할까요? 제가 봐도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제가 당당하니까 먹어도 되겠죠? 저희가 뭐 이상한 사이도 아니고요. 그렇죠. 직장 동료랑 간단하게 술 한잔 하는 건 이해하시겠죠? 제가 물어보고 말씀해드릴게요. 그런데 언제 마실 생각이세요? 오늘이라도 좋죠 뭐. 아, 일단 물어보고 말씀해드릴게요. 근데 제가 술을 잘 못해서. 제가 잘하니까 괜찮아요. 저는 직장 동료가 얘기한 거라 거절을 못하고 와이프에게 사실대로 고하고 허락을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아까 와이프한테 물어봤는데 허락해줬습니다. 끝나고 바로 드실 건가요? 식사하면서 같이 반주하시죠. 그러면 장소 잡고 얘기해주세요. 저희는 일이 끝나고 근처 밥집이 아닌 그냥 술집으로 갔습니다. 오랜만에 맘 맞고 직장 동료랑 술 먹는 게 너무 좋네요. 예, 저도 좋네요.
처음은 시원하게 소맥으로 말아서 한잔할까요? 맨날 집에서 혼술하는데 너무 지겨웠어요. 오늘은 술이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아, 혼술도 하세요? 일단 소맥 한잔 하시죠. 이야, 술 못한다고 한 거 거짓말 아니죠? 원샷을 하시네. 아, 갈증이 나서 시원하네요. 소주 좋아하세요? 아니면 맥주 좋아하세요? 편한 걸로 드세요. 강요 안 하니까. 아, 저 술은 잘 못하는데 그래도 술은 소주죠. 그쵸, 술은 소주죠. 오늘 제가 먹자고 했으니까 제가 쏠게요. 마음 놓고 드세요. 아, 아니에요. 제가 살게요. 그러면 오늘은 제가 사고 다음번에 사주세요. 그럼 또 둘이 술 먹을 수 있잖아요. 네, 또 둘이서요. 저는 편하게 좋은데 제가 불편하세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저도 편한데 와이프가 오해할까 봐서요. 오늘도 겨우 스낵 받아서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그건 그렇고 와이프분은 언제 만나셨어요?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천천히 물어보세요. 아직 시간 많아요. 네. 제가 그동안 사람을 많이 못 만나서 흥분돼서 그랬나 봐요. 첫째가 다섯 살이니까 칠 년 전에 만났어요. 이 년 만나고 삼 년 될 때 결혼한 것 같아요. 와, 빨리 결혼하셨다. 지금도 결혼 생활 재미있어요? 재밌죠. 와이프랑 마음도 잘 맞고 아이들도 너무 예쁘고요. 코 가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요. 저는 맨날 아주 지겨운데 부럽다. 나도 그냥 평범한 남자 만나서 결혼할 걸 그랬어요. 맨날 남편 하는 일 이해해주고 기다리기도 너무 지쳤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그래도 가고 싶은데 가고 데이트도 즐기고 다 했는데 지금은 저보고 다 이해하라는 식이에요. 집에만 있으니 이제 적응되게 하기도 했는데 이게 진짜 결혼한 건지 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다 사는 게 틀리니 이해할 부분은 하고 살아야죠. 별 수 없잖아요. 저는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할 거예요. 그냥 혼자 연애하면서 살 거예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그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그만하고 헤어지고 제 삶을 살까요? 에이요. 그래도 마음이 맞으니까 결혼했을 텐데. 서로 대화를 많이 하시고 잘 해보세요. 저는 상민 씨처럼 자상하고 잘 챙겨주고, 음, 뭐라 말은 못하겠는데. 상민 씨 같은 남자 만나고 싶네요. 칭찬인가요? 와이프한테 더 잘해야겠네요. 상민 씨, 하루만 제 남자친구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잘못 들은 거죠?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인 거 알잖아요. 깜짝 놀랬어요. 그런 농담하지 마세요. 아우, 놀래라. 그런데 저는 남자가 볼 때 어때요? 괜찮아요? 예쁜가요? 상중하 중에 어느 정도예요? 저도 결혼 안 했으면 영경씨 같은 여자분 만나죠. 등급으로 매길 순 없지만 그래도 정화라고 하면 상이죠. 예쁘고 착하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으시잖아요. 그럼 제가 좋다는 건가요? 또 농담하시네. 이제 안 속아요. 네, 알겠어요. 술 한잔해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즐겁게 생각하세요. 와이프한테 허락받으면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 술친구 되어드릴게요. 주거니 받거니 짠을 하면서 술을 거하게 먹고 저는 귀염둥이가 집으로, 그녀는 아무도 없는 집으로 갈 길을 갔습니다. 다음날 그녀는 회사에서 커피도 사주고 고맙다고 다음에도 부탁한다며 얘기했고 한 달 뒤에 회식이 있어 다시 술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는 공식적인 자리라 편한 마음으로 갔습니다. 술자리를 하던 중 문자가 와서 보니 영경씨가 문자를 했습니다. 일 차 끝나고 따로 한잔하자고요. 둘이 먹는 자리가 편하다고 말이죠. 일단은 봤지만 답장은 안 보냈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볼까 말이죠. 제가 문자 보냈는데 보셨어요? 일부러 답장 안 한 거죠. 조금 있으면 술자리 끝난다고 하니까 따로 한잔해요. 기다릴 거예요. 아, 자리가 좀 그렇지 않나요? 일단은 알겠어요. 저는 술이 좀 돼서 알딸딸한 상태였는데 그녀는 보니 멀쩡했습니다. 회식이 끝나고 그녀는 제 옆으로 와서 상민 씨는 조금 취한 것 같네요 라고 말하며 갑자기 귀엽다고 훅 들어왔습니다. 저는 술 취한 척 못 들은 척 했고 그녀는 저를 끌고 술집으로 갔습니다. 상민 씨는 술 취하니까 더 귀엽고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 이제 나이 많이 먹고 살쪄서 별로예요. 아, 상민 씨, 나 상민 씨랑 데이트하고 싶어요. 제 부탁 들어줄 수 있어요? 안 돼요. 저는 가정도 있고 그럴 수 없어요. 미안해요. 아니, 뭘 하자는 게 아니고 출장 간다고 하고 하루만 다른 데서 데이트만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와이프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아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럼 일단 우리 술이나 좀 먹어요. 아까 술을 많이 못 먹었어요. 짠해요. 짠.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어떡하지? 상민 씨 하루만 데이트해줘요. 아니, 진짜 안 돼요. 저는 애도 있고 안 돼요. 안 돼. 귀여워. 내가 상민 씨 취해서 그러는데 언젠간 잡아먹고 말 거야.
사자도 아니고. 뭘 잡아먹긴? 뭘 잡아먹어요? 그런 말 하지 마요. 두고 봐요. 나는 이제 내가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술이 나를 먹고 있었다. 어느 순간 필름이 나갔다가 들어오길 반복했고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막병 먹고 가요. 그러면 되죠. 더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힘들어요. 이것만 먹어요. 그럼 상민 씨가 더 귀여워지니까. 아, 이게 막병이에요. 진짜로. 그녀는 마지막 병을 먹겠다며 자리를 제 옆으로 옮겼고, 지는 술을 안 먹고 자꾸 나에게 술을 먹였어요. 왜 자꾸 나만 줘요? 영경 씨도 먹어요. 나도 먹고 있거든요. 아, 상민 씨 진짜 귀엽다. 내 거 하고 싶은데 안 돼요. 그녀가 순식간에 내게 갑자기 입맞춤을 했고 술이 잠깐 깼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아, 이제 그만 먹고 갈래요. 실수예요. 실수. 이제 거신 다 먹었으니까 화 풀고 이것만 먹고 가요. 진짜로 장난 안 칠게요. 내가 맨날 집에만 있었는데 상민 씨가 너무 재밌게 해주니까 고마워서 뽀뽀 한번 했어요. 그것도 못해요? 정말 안 되는 건 안 돼요. 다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한 잔 한 잔 먹고 마지막 잔을 마셨는데 마지막 잔으로 저는 필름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상민 씨 일어나요. 집에 가야죠. 그렇게 잠이 들어버렸고 다시 눈을 떠보니 생소한 방 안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그녀를 쳐다보고 있으니 그녀가 말했죠. 상민 씨가 술이 너무 취해서 잠깐 술 깨고 가려고 데리고 왔어요. 우리 술 먹고 진짜 실수한 거니까 이번 일은 정말 없던 걸로 해요. 정말 미안해요. 없던 걸로 해줄 테니까. 대신 한 달에 한 번 만나서 데이트해요. 아무도 모르는 데로 가서 데이트해요. 그럼 비밀로 할게요. 아, 알겠어요. 일단 집 좀 갈게요. 상민 씨, 내가 사랑하니까 우리 다음에 데이트할 때 더 재밌게 해요. 회사에서도 보기가 불편했고 그래도 애써 아닌 척하며 지냈습니다. 그녀에게 문자가 왔고 다음 주에 데이트를 하자고 문자가 왔습니다. 저는 알겠다고 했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데이트를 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치밀하게 다른 지역으로 각자의 차를 타고 가서 만났습니다.
상민씨, 우리 귀여운 상민씨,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요. 저도 결혼 안 했으면 이래도 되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말 하려고 나왔어요. 자꾸 이러면 와이프한테 다 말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한 달에 한 번만 이렇게 만나요. 저도 내심 싫은 척 했지만 스릴감에 빠져들었고 우리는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그랬는데 지금은 만나는 게 나쁘지 않고 즐거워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니까 말이죠. 우리는 매번 다른 지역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 아직까지는 와이프에게 걸리지 않았는데 영원한 비밀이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좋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